채널UUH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쩍 더워진 날씨에 여름이 성큼 다가왔음을 느낍니다. 6월의 영문 표기명인 June은 젊은이를 뜻하는 주니어의 라틴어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는데요. 청춘의 푸르름이 가득한 6월의 활력을 느끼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6월의 채널 UUH에는 시청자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다양한 소식들이 가득합니다. 알고 보면 쓸모있는 UUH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로봇 수술센터가 지방 최초로 다빈치SP 로봇 수술기를 이용해 담낭과 자궁 근종을 동시 절제하는 수술을 성공했습니다. 외과 나양원, 산부인과 이상훈 교수팀은 단일 포트로 상복부 담낭 절제 후 하복부에 위치한 자궁도 성공적으로 제거했습니다. 로봇 수술은 통증과 흉터를 최소화하는 것은 물론 빠른 회복을 도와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울산대병원과 울산시는 울산 지역 감염병 대응체계 구축을 위한 감염병 대응 공공성 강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따라서 울산대병원이 감염병 대응 진료 시스템 마련 및 예방 교육 등을 담당할 예정이며 특히 정부로부터 26억 원을 지원받고 울산시가 20억 원, 자부담 20억 원 등 총 66억 원의 재원을 마련해 감염병 중환자용 음압 병상과 음압 하이브리드 수술실을 울산대병원에 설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울산대학교병원은 하반기에 예상되는 2차 감염병 발생에 대응하여 자체적으로 코로나19 진단검사 시스템을 갖추고 선별진료소의 기능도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하루 최대 190여 명의 입원 환자들의 진단검사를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궂은 날씨에 근무하기에 어려움이 많았던 선별진료소를 컨테이너 시설로 보완하여 환자와 당직 근무자 모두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혈액내과 기초연구팀에서 환자의 골수세포를 분석 연구한 결과 백혈병 줄기세포를 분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연구팀은 백혈병을 발생시키는 줄기세포의 표현형을 새롭게 발견하였고 환자 데이터와 연계 분석한 결과 해당 백혈병 줄기세포가 많을수록 예후가 좋지 않은 것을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향후 백혈병 치료법 개발에 도움이 될 것으로 학회의 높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울산대병원은 병원의 우수성을 알리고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1st Dream Team 슬로건을 앞세워 병원을 새롭게 디자인합니다. 첫 주자로 선정된 신생아 집중치료센터의 면회 대기실 벽면에 센터의 우수성 평가 수치를 인포그래픽화하여 나타내고 의료진 이미지를 활용하여 신뢰감과 친근함을 줄 수 있는 환경으로 개선했습니다. 1st Dream Team은 앞으로도 점차 늘려갈 예정입니다.